네, 안녕하세요. 저는 과기부 산하 준정부기관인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 광주본부에서 일하고 있는 전효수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은 연구개발을 촉진하고 상호협력을 활성화하며 창업을 지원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기업 관계자분들이 갖고 계신 어려움을 해결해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요. 전국적으로 5개 대형 특구와 현재 새로 추가된 6개 강소특구를 포함한 총 12개의 강소특구로 구성되어서 기업들을 유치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연구개발 지원, 투자 유치 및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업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광주를 왔을 때 떠올렸던 이미지는 이제 훌륭한 음식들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이미지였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저런 걸 맛있는 걸 많이 먹을 수 있겠다 해서 들떠 있었는데요. 실제로 광주에서 이제 생활하면서 느껴본 바로는 다양한 문화가 있고 뛰어난 역량을 지닌 기업들과 연구기관 그리고 대학들이 있는 산업의 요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재 코로나19 여파로 취업시장이나 이제 경제시장이 많이 침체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이 코로나19 사태가 해결이 돼서 이전처럼 모든 분들이 활기찬 모습으로 이제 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 업무를 제가 수행하면서 가장 크게 느끼는 보람은 이제 오롯이 개인적인 이유를 추구하지 않고 타인을 위해 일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보람이고요. 하지만 한정된 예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제 도움을 필요로 하실 때도 모두 도와드리지 못하는 부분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노력해서 많은 기업에서 지원을 받으실 수 있도록 저희가 힘껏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